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파트 20번 상품과 원재료에 대한 내용을 강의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상품을 50만 원에 매입을 하는데 매입 운임이 나오죠. 자, 이게 매입 운임하고 매출 운임은 여러분들이 구분지어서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매입 운임은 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매출 운임은 판매비와 관리비, 운반비 같은 비용 계정으로 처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자, 1번부터 보도록 하시죠. 1번 보면 상품을 50만 원에 매입을 하는데 운임 10,000원이 들어가죠. 그러면 상품의 취득원가는 51만 원이 됩니다. 자, 51만 원이 되겠고 이거 현금으로 지급하죠. 대변에 현금 51만 원. 자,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자, 2번. 자, 상품을 50만 원에 구입을 하는데 1번과 2번의 차이. 1번은 부가가치세를 고려하지 말라고 했고 2번은 부가가치세를 고려하라고 했죠. 자, 그럼 2번 봅니다. 일주일 전에 지급한 계약금 10만 원을 제외한 금액을 보통예금으로 지급하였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상품 50만 원에 구입을 합니다. 근데 부가가치세가 같이 나와요. 차변에 상품 50만 원. 그러면 상품에 대한 부가가치세는 우리 매출세액은 부가세 예수금이라고 하고 매입세액은 부가세 대급금이라고 하죠. 자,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이라고 해주세요. 부가세 대급금 5만 원. 자, 이렇게 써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대변에 이제 55만 원을 기록을 하는데, 자, 미리 지급한 게 있었어요. 자, 계약금으로 미리 지급하는 거 선급금이라고 하죠. 자, 선급금으로 10만 원이 있었고요. 선급금으로 10만 원이 있었고, 그러면 차변 합계가 55만 원이잖아요. 대변 합계도 55만 원이 되려면 대변에 45만 원을 더 써주셔야 되죠. 자, 이거 나머지 금액은 보통예금으로 지급하였다. 자, 보통예금 45만 원을 써서 차변 합계와 대변 합계를 고쳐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3번 문제 보도록 하시죠. 자, 이번에는 기부를 하는데 잠깐만. 원가, 내가 이거 얼마 주고 샀지? 얼마에 만들었지? 이게 원가죠. 시가, 이거를 팔면 얼마 받을 수 있을까? 시가인데, 자, 일단 국방부에 기부하였다니까 차변의 기부금, 상품으로 기부했으니까 상품이 없어지겠네요. 대변의 상품. 차변의 기부금, 차변의 기부금, 대변의 상품. 자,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그런데 금액을 50만 원으로 써야 될지 80만 원으로 써야 될지 헷갈릴 수가 있겠죠. 자, 이거를 어떻게 적을 것인가인데 원가대로 적어주세요. 기부금 50만 원, 대변에 상품 50만 원 이런 식으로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자, 기부를 하는데 만약에 우리 회사의 상품이 이거밖에 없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상품 50만 원짜리 상품밖에 없는데 회계 처리를 80만 원을 쓰면 어떤 일이 생겨요? 상품 잔액이 마이너스 30만 원이 돼버리겠죠. 그래서 이거를 자, 마이너스 잔액이 남는 걸 방지하려면 그냥 원가만큼 없애주는 게 적당하겠네요. 원가로 써주시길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자, 상품을 수입을 하는데 자산의 취득원가는 자산을 원하는 용도대로 사용할 수 있을 때까지 소요된 모든 금액의 합계로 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관세가 10만 원이 나왔는데 관세, 이것도 취득원가에 포함시킵니다. 자, 차변의 원재료가 되겠죠. 자, 차변의 관세는 원재료로 처리를 하시고요. 자, 원재료 10만 원. 자, 그리고 부가가치세, 이거 10,000원 오타 아니에요. 10만 원 맞아요. 원재료 매입대금, 그냥 내가 대금을 주고 사온 게 10만 원이라는 게 아니라 그냥 관세가 10만 원이었던 거니까 10분의 1 아니에요. 그냥 10만 원 써주세요. 부가세 대급금 10만 원. 그럼 총 20만 원인데 총 20만 원을 모두 다 현금으로 지급했어요. 대변의 현금 20만 원. 이렇게 적어보도록 합니다. 자, 1번부터 4번까지 자, 이렇게 이제 원재료에 대한 거, 상품에 대한 거, 자, 풀어보고요. 그 다음에 5번부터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5번 원재료 외상대금 100만 원을 자, 이거 조기에 결제해줘요. 자, 빨리 결제해주는 거 이거 할인이라고 하죠. 매입을 했는데 자, 이거 조기 결제로 인하여 할인받는 거 자, 매입 할인이라고 합니다. 매입 대금을 빨리 갚아요. 자, 이러한 내용이 자, 매입 할인이겠어요. 그러면 이 매입 할인이 있는데 자, 이 매입 할인은 자, 이거는 자, 재고자산의 차감 성격이에요. 그러면 자산은 차변에 쓰는 거니까 이 매입 할인은 재고자산 차감이니까 매입 할인은 대변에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외상대금을 100만 원을 갚습니다. 차변의 부채의 감소, 외상매입금이죠. 자, 외상매입금이라는 부채가 100만 원이 없어져요. 자, 외상매입금 100만 원 없어지고, 자, 여기에서 2% 할인을 받는데, 자, 이걸 우리가 매입 할인이라고 해요. 자, 매입 할인 2만 원. 자, 매입 할인 2만 원이고, 그러면 대변에 98만 원이 됐는데, 이거를 뭘로 줘요? 보통예금으로 주죠. 대변에 보통예금 나머지 98만 원 이렇게 적어보시죠. 그 다음에 5번 문제 보셨고 6번 문제 볼게요. 자, 6번. 자, 이거 혹시 제 이거 수업을 들으면서 자격증 시험 중에 전산 회계 2급, 세무 2급 말고 전산 회계 2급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6번 문제가 중요합니다. 기말 상품이 장부에 처음에 100만 원이 있었는데, 1000만 원이 있었군요. 자, 상품이 1000만 원이 있었는데 이게 얼마가 돼요? 조사해 보니까 100만 원이 되었더라. 어이쿠, 900만 원이 없어지죠. 그럼 이 판매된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매출원가로 할 수가 있습니다. 900만 원만큼 팔렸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차변에 자, 상품을 팔았으니까 상품 매출원가로 하면 되겠죠. 자, 상품 매출원가.
자, 상품 매출원가 900만 원. 상품 매출원가 900만 원. 자, 대변에. 자, 상품이 없어지겠죠. 상품 900만 원. 이렇게 매출원가를 인식을 해주시면 자, 되겠어요. 자, 7번 문제. 자, 이거 견본품 제공한 거는 견본비로 합니다. 자, 차변의 견본비가 되겠고, 자, 얼마짜리 줬어요? 30만 원짜리를 제품으로 줬죠. 차변의 견본비 30만 원. 자, 뭘로 제공했습니까? 대변의 제품으로 제공하죠. 대변의 제품. 자, 제품 30만 원. 이렇게 적어볼게요. 자, 다음에는 자, 8번 문제를 보도록 하시죠. 자, 상품과 원재료를 일괄하여 90만 원에 현금으로 구입하였다. 자, 이거 자, 재고자산을 취득하는 경우에 이거 좀 위에다 한번 따로 적어볼게요. 자, 이거 안분을 해야 됩니다. 공정가치 비율로 안분을 해줘야 돼요. 총 90만 원이죠. 자, 이거를 상품하고 원재료에 나눠주세요. 자, 상품하고 원재료에 나눠주는데, 자, 이거 상품이 60만 원이고 원재료가 40만 원, 90만 원을 6대 4의 비율로 나눌 수가 있겠죠. 96에 54, 94, 36. 자, 54만 원, 36만 원. 자, 원가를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적어보죠. 자, 상품이 54만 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원재료가 36만 원 배분됐죠. 자, 원재료가 36만 원이 배분이 됐어요. 자, 차변에 상품, 대변에 원재료가 있고, 이걸 총, 자, 90만 원을 현금으로 주죠. 자, 이렇게, 자, 처리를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자, 파트 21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좀 지우고, 이제 새로 적어볼게요. 자, 일단 문제를 안 풀어보신 분들은 그냥 한번 그냥 잠깐 강의를 일시정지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볼 것을 권장을 합니다. 자, 파트 21번 상품과 원재료 두 번째 강의.
자, 1번부터 보도록 하시죠. 자, 제품 제조에 사용할 원재료를, 자, 원재료라는 자산이 있는데 이거를 기계장치의 수선에 사용을 해요. 그러면 차변의 수선비가 되죠. 자, 수선비 100만 원. 자, 대변의 원재료 100만 원. 이렇게 적어보시죠. 자, 2번 볼게요. 자, 과거에 원재료로 처리하였던 이제 과일이 있는데, 자, 이거를 종업원의 간식으로 사용해요. 자, 원재료를, 자, 이거 종업원을 위해서 지출하는 거 복리후생비라고 하죠. 복리후생비 10만 원. 자, 대변에 원재료가 10만 원 없어집니다. 자, 3번 보도록 하시죠. 3번은 자, 홍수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제품을 보관하던 창고가 침수가 돼서 보관 중인 제품 200만 원을 폐기 처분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을 폐기 처분하는 거 재고자산 감모손실이라고 해요. 자, 차변의 재고자산 감모손실. 자, 200만 원 없어지고, 자, 대변의 제품 200만 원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차변의 재고자산 감모손실 200만 원, 대변의 제품 200만 원. 자, 4번. 상품을 판매하면서 운임 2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운임 이거 운반비라고 처리하면 되죠. 앞에 파트 20번에서 했을 때 매입 운임은 자산의 취득원가지만 매출 운임은 운반비로 처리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차변의 운반비 2만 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대변에 이거를 뭘로 지급해요? 현금으로 지급하죠. 현금 2만 원. 자, 이렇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보도록 하죠. 5번. 자, 여기 문제를 풀다 보면 가끔 별 표시 있는 거 있죠. 이거 제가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별 표시 있는 거는 좀 약간 난이도가 있는 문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5번, 6번, 7번이 이어지는 문제예요. 5번, 6번, 7번이 좀 연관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일단 비교를 해보자면 5번은 문제를 보니까 수량이 부족해요. 수량이 부족한데 이걸 가지고 이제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장부상 수량과 실제 수량을 비교했더니 실제 수량이 부족해요. 이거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고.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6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뭐예요? 가치가 떨어지죠. 재고자산의 가치 또는 단가가 하락했어요. 그리고 7번은 그래서 6번 앞에 6에서 그러니까 6과 7이 이어지는 문제라는 건데 재고자산 평가 손실 인식했던 것 중에서 자, 50만 원의 가치가 회복됐어요. 자, 5번이 수량 부족, 6번이 가치 하락, 7번이 회복인데 자, 일단 뭐 여기에 대해서 요약을 해서 비교를 해보자면 수량 부족을 하잖아, 인식하잖아요. 그럼 정상적인 거하고 비정상적인 거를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차변에 정상적인 감모 손실은 매출원가로 처리하시고요. 자, 비정상적인 감모 손실은 재고자산 감모 손실. 자, 이런 거 이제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해요. 수량 부족은 감모 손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변에 제품 같은 거 이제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치 하락에 대한 거. 자, 가치 하락은 이거 차변에 자, 매출원가입니다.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보면은 이걸 가지고 뭐 재고자산 평가 손실 이렇게 이제 설명하는 교재들이 있어요. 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 당좌자산하면 현금, 보통예금, 당좌예금, 매출채권 막 이런 것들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매출원가의 범위에 재고자산, 뭐 상품 매출원가, 제품 매출원가 들어가는 것처럼 재고자산 평가 손실도 이 안에 들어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대변에 뭐 제품 없어지겠고. 그 다음에 이제 가치 회복에 대한 게 있는데, 자, 그럼 이거 자, 앞에서 매출원가 인식했는데 이거 하면 안 되죠. 아, 자, 제품이 아니라 대변에 자, 가치 하락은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으로 써주세요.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이고, 자, 이거를 했는데 가치가 회복돼요. 그러면 이거 취소시켜주는 회계 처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은 얘는 속성이 자산의 차감 계정이에요. 그러니까 다음 연도에 회복이 됐다. 자산의 차감 계정 인식했던 거 없애줍니다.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차변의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자, 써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매출원가가 있어요. 자, 이거 매출원가는, 자, 이거 대변에 쓰다 취소를 시켜주려고 하니까 어떤 차이가 있어요. 얘는 자산 차감이니까 재무상태표 계정이니까 전년도에 있던 거 없애주면 되지만 얘는 이게 좀 비용이잖아요. 손익계산서 항목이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새로운 계정 과목을 인식해 주세요. 재고자산 평가충당금 환입. 그러니까 재고자산 평가충당금이라는 말에 환입이라는 말만 더 추가하면 되는데, 자, 얘는 속성이 매출원가에서 차감하는 성격입니다. 비용에서 빼주는 성격이에요. 자, 제가 이렇게 적어봤는데, 자, 제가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답을, 4번도 지워야지 헷갈리니까. 자, 그럼 여기에 대해서 한번 답안을 적어볼게요. 자, 먼저 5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수량이 1000개고 단가가 1000원이에요. 그런데 실제가 900개예요. 자, 장부가 1000개. 자, 그런데 실제가 900개. 어이쿠, 100개가 모자르죠. 100개가 부족하니까 이걸 가지고 정상하고 비정상을 따져봅니다. 100개가 부족한데 60개, 60%, 그러니까 600개는 원가성이 있대요. 원가성 있음 60개. 그러면 원가성 없는 게 나머지 40개겠죠. 그러면 원가성이 있는 거는요. 자, 원가성이 있는 거는 매출원가로 처리를 하시고, 정상 비정상 나눈 것처럼 매출원가로 처리를 하시고, 원가성이 없다. 그러면 얘를 재고자산 감모손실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차변에, 자, 그러면 자, 한 개당 1,000원이었으니까 매출원가가 1,000개 곱하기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1,000개 곱하기 60개 하면은 6만 원.
자, 6만 원이고. 자, 그리고 재고자산 감모 손실은 자, 한 개 1,000원인데 40개가 모자르죠? 재고자산 감모 손실은 4만 원. 그럼 총 10만 원이 줄어들죠. 대변에 자, 지금 계정 과목이 우리 상품 보는 거죠. 상품 10,000원. 자, 이렇게 처리할게요. 그 다음에 6번 문제 보도록 합니다. 6번. 자, 장부상 제품 금액은 1,000만 원이고 실제 조사한 결과 900만 원으로 확인되었다. 100만 원이 하락했는데 원인이 단가 하락이에요. 자, 차변에 자, 이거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제품 매출원가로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제품 맞나요? 제품. 뭐 그냥 뭐 매출원가에도 뭐 틀린 건 아니죠. 자, 100만 원만큼 하락했는데 가치가 하락할 때는 재고자산 직접 빼는 게 아니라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으로 써달라고 했죠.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자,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100만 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7번 문제입니다. 자, 7번 문제 보시면 상품을 판매하면서 자, 매출운임 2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이렇게 나오죠. 자, 매출운임 이거 매출운임이야. 7번이야. 미안해. 7번. 자, 그럼 여기에서 50만 원이 환입되었다죠. 자, 그러면 자, 100만 원 중에 50만 원이 회복됐어요. 대변에 있던 거 없애주려면 차변에 써야지 없어지겠죠. 재고자산 평가충당금 50만 원. 자, 대변에는 자, 재고자산 평가충당금 환입이라고 적어볼게요. 자, 재고자산 평가충당금 환입 50만 원. 이렇게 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파트 21번까지 했으니까 파트 22번은 제조원가의 흐름, 파트 23도 제조원가의 흐름 이렇게 나오죠. 좀 약간 이제 시간이 걸리고 주제가 다르니까 일단 여기에서 끊어보시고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